화장실에 설치해 놓은 6구 스위치 중에서 저 3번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연결된 기기는 없고요. 이제 toggle 버튼으로 활용하고 있는데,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트리거를 보통 이렇게 속성이나 이전 이후 이런 걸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고 보통 밑에서 조건을 걸어서 작동시키는 걸 선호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여기 설정해 보시면 여기 재시작 같은 경우에 요 재시작이나 여기 빠르게 로드하기에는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, 프록스목스를 재부팅하거나 아니면 시스템 재부팅을 하는 경우 이 구성 요소가 unavailable 됐다가 다시 연결되는 경우에는 이 트리거가 작동이 되는 상황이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제 이 3번 스위치가 꺼져 있을 때와 위에 아까 트리거로 잡아놓은 트리거 아이디 요 두 개로만 조건을 걸어 놓으니까 시스템 재부팅 경우에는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버튼을 누른 것처럼 작동이 돼서요. 딱 한 가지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조건에 보면 이렇게 적으시면 되는데, 요 센서 uptime 요거는 통합 구성 요소에 설치하시면 되는데, 이 센서 uptime 같은 경우에는 홈 어시스턴트가 시작한 마지막 시간을 의미하는데, 그래서 현재 시간에서 이 홈어시스턴트가 시작된 시간이 500초, 초단위입니다. 500초 이상이 되었을 때만 작동이 되게 조건을 걸어주시면 재부팅 되는 경우에 저 같은 경우 이게 트리거가 작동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. 이 시간은 개인의 선택에 맞게 초 단위를 설정하시면 됩니다. 통합 구성 요소에서 추가하시면 되고요. Uptime이라 치면 여기 가동 시간이라고 나옵니다. 요거 그냥 설치하시면 센서 부분에 확인이 가능하고요. 이 uptime sensor.uptime 보면 이렇게 나오고요. 그래서 s time stamp를 이용해서 초 단위로 바꿔서 계산해서 조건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.